정양숙 담임 목사님께서 귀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해주시겠습니다. 은혜의 시간 되시길 바랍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시간 우리 성도들의 영의 길을 열어주시옵시고 마음의 문을 열어주셔서 닫혀있는 삶 속에 있는 모든 것들이 열려지는 역사가 있도록 아버지여, 하나님의 말씀이 하나님의 말씀으로 들려지는 은혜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저를 한번 따라해 볼까요? 새해는 이렇게 삽시다. 예, 뭔가 이 패키지 속에 많이 들어있는 것 같죠? 이렇게 삽시다. 어, 본문 사무엘상 십이 장 말씀으로 정한 설교 제목입니다. 지난해와 다르게 그리고 어제와 다르게 잘 살아야겠구나 라는 생각을 깊이 하시면서 은혜 나누게 되길 바랍니다. 본문에 등장하는 이 사무엘은 이스라엘의 사사 중에서 가장 영향력이 컸던 사람입니다. 그리고 가장 존경받았던 사람 중에 한 사람입니다. 그 이유를 성경을 통해서 보면 하나님을 향한 열정이 있었던 사람이었습니다. 그리고 스스로 자기 자신을 돌아볼 때에 양심의 꺼리낌이 없는, 없는 만큼의 청년, 결백한 삶을 살았던 인물이지요. 이스라엘의 마지막의 사사로, 그리고 제사장과 선지자로, 그리고 이스라엘의 초대 왕 누구지요? 사울. 그 다음에 이대 왕은 누구죠? 예, 다윗을 세운 건국의 아버지라고 할 수 있을 만큼의 이분이 마지막 고별, 유언과 같은 설교를 했던 내용이 바로 본문 이야기입니다. 그의 첫 메시지를 보면 지금까지 우리 모두가 여기까지 온 과정에 대해서 가장 먼저 이야기를 합니다. 원래 애굽에서 노예 생활을 하면서 우리가 어렵고 사, 어렵게 살고 있을 때에 하나님께서 출애굽하도록 인도하여 주셨습니다. 우리를, 노예였던 우리를. 그리고 광야 사십 년 동안의 그 힘들고 험난한 인생의 길을 거쳐서 여기까지 온 것도 우리의 힘으로 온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셨기 때문입니다 라는 말로 하나님의 구원의 이 역사를 명확하게 고백합니다. 그 다음에 곧바로 뒤따라오는 말이 있습니다. 너무나 강력하게 또 한 가지 뒤따라온 것은 우리에게 어떤 문제가 있었다는 것을 명확히 밝히고 있는 내용입니다.
그것은 우리의 문제란 순간순간마다 하나님을 잊어버렸다는 것입니다. 순간순간마다. 그래서 우리 모두는, 여러분들은 바알과 아스타롯을 섬겼다고. 그렇게 섬기고 있었을 때에 하나님은 우리 주변에 있는 모압과 블레셋을 통해서 우리에게 어려움을 주셨습니다. 자, 우리는 적당하게 어려우면 절대로 하나님을 부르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죽을 것처럼 감당할 수 없게 되면 그때서야 주여 하고 외치듯이 철저하게 회개하고, 또 그때 하나님은 또 우리에게 긍휼을 베푸셨습니다. 자, 참 밉지요. 내 자신을 보는 것과 같지요. 주여라고 외치면서 긍휼을 구했을 때에 그때마다 하나님은 사사들을 보내어서 다시 구해주셨기에 여기까지 온 것이라고 말하면서 모든 백성들을 향하여 말합니다. 다시는, 다시는 절대로, 절대로 이 사실을 잊지 말고 너희의 온 마음을 다하여 하나님을 섬기라는 이 마지막 메시지가 바로 오늘 본문 내용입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이 우리에게 보여주는 이스라엘 역사, 그리고 한 지도자의 마지막 남긴 메시지로부터 우리는 우리 자신에게서 이끌어내야 할 무엇인가가 있다고 봅니다. 지금까지 살아온 여정길을, 그 역사를, 여러분의 인생의 역사를 돌아보면서 무엇인가를 지금 여러분 속에서 끌어내야겠다는 이 각오로 이 말씀을 드리시기를 바랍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삶의 여정 중에 우리가 주인공으로 서 있기 때문이에요. 여러분이 주인공입니다. 정치가나 어느 곳의 지도자로 정권을 잡을 때에 흔히 이런 뉘앙스의 말을 많이 하지요. 여러분, of the people, by the people, for the people. 너무 잘 알죠? 인민에, 인민에 의한, 인민에, 인민을 위한. 참 온 마음을 다 들여서 자기 자신이 헌신할 것 같은 이 말. 그런데 시간이 흐르면 어떻던가요? 여러분 어떤 경험을 하셨습니까? 지금 어떤 것을 보고 계십니까? 원래 했던 본질은, 말했던 본질은 사라지고 백성은 보이지 않습니다. 그들의 본색이 드러나는 경우를 많이 보고 여러분이 그렇게 생각하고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사무엘의 이 마지막 메시지, 사랑하는 여러분들이요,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을 우리 각자에게 끌어내지 않으면 절대로 안 된다는 심정으로 설교 말씀이 들려져야 하겠습니다. 그리고 절대로 포기할 수 없는 신앙, 포기할 수 없는 나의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을 전적으로 신뢰하는 이 새해가 되겠다는 이 각오를 가지고 내가 이렇게 살아야겠다는 박차를 가하고 주님의 음성으로 들려지는 은혜가 있기를 축원합니다.
우리의 이 말 중에서도 유언하면요, 이 심오하게 받아야 할 만큼 중요한 말입니다. 유언은. 왜냐하면 그 사람의 온 인생을 살아오면서 이 삶을 정리하는 마지막 한순간의 말입니다. 마지막 말입니다. 남기고 싶은 말이지요. 여러분, 죽으면서 꽁투하고 죽은 사람 혹시 들어보셨나요? 뭐 유머하면서 바이 그러고 죽은 사람 보셨어요? 저는 한 번도 들어본 적이 없어요. 어떤 책에서도 찾아본 적이 없어요. 그 사람의 살아온 이 정리정돈의 말이에요. 부끄럽지 않은 인생을 살았던 사람이라면 그에 합당한 아주 깊고 심오한 아주 중요한 말을 남길 것입니다. 그러나 혹시라도 내 인생이 부끄러웠다고 생각되는 사람들은 나처럼 이렇게 이렇게 살면 절대로 안 된다, 명심해야 한다, 내 말을 꼭 이렇게 남길 것이라고 봅니다. 절대로 그렇게 살지 말라고, 자기와 같은 인생길을 걸어가지 말라고. 사무엘이 살아왔던 이 깨끗한 삶, 깨끗한 지도자, 이 유언과 같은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그리스도인으로서 새해에는 어떤 삶을 살아야 하는지 함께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첫 번째로는 사람들의 요구를 들어주되, 말을 들어주되 일체의 부정을 행하지 않는 삶을 살아야 하겠습니다. 물이요, 조금씩 조금씩 묻으면 점점 점점 온 몸을 덮어버립니다. 이것과 같이 우리가 청년 결백하게 산다는 것이 그렇게 쉽지가 않습니다. 말처럼. 본문 일 절부터 오 절을 보면 사무엘은 자신의 삶에 대하여서 여호와 앞과 자녀들과 백성들 앞과 왕 앞에서 선언한다 라고 지금 말하고 있습니다. 참 멋진 인생이지 않습니까? 하나님 앞에서도 자식들 앞에서도 모든 백성들 앞에서도 왕 앞에 선다 할지라도 삼 절을 보십시오. 내가 누구의 재물을 빼앗아서 빼앗거나 속이지도 아니하고 뇌물을 받았지도 아니하였고 탐내지도 아니었다고 이렇게 지금 고백하고 있습니다. 일국의 지도자니까 여러분 뭐 다 가질 거 다 가졌고 이룰 거 다 이뤘다고 생각하니까 쉬울 것 같습니까? 그렇지 않아요. 청년 결백하기가 쉬울 것 같지만 사실 쉽지 않습니다. 우리의 현실을 한번 보십시오. 오히려 신분을 이용해서 자신의 욕심을 마음대로 채우고 있는 것 같지 않습니까? 오히려 내 신분을 이용해서 그래서 더 높이 더 많이 가져보려고 애를 쓰고 힘쓰는 것이 여러분 눈에 보이지 않습니까? 많이 가진 사람이 큰 소리도 칠 수 있고 많이 가져야 떵떵거릴 수 있으니까, 높은 자리에 있어야 내 말 한마디에 벌벌 떨 수 있으니까, 그래서 높이 올라가려고 우리는 많이 부단히 노력하는 것을 쉽게 여러분 주위에서도 볼 수 있습니다. 신앙생활도 이렇게 하는 분들이 너무나 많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성경은 도둑질을 남의 것을 훔치는 것에 한하여서 적용하고 있지 않습니다. 권력을 이용해서든 아니면 남의 약점을 이용해서든 상관없이 재물을 나에게 가져오게 만들도록 하는 행위, 내가 어떻게든 가지려고 하는 행위 모두가 도둑질에 포함합니다. 성경에서는 분명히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사무엘을 한번 보십시오. 내가 어려서부터 머리가 휘어지는 오늘까지 너희 앞에 출입하였지만 내가 바로 여기 있다, 여기 있나니. 이 말은요, 무슨 뜻이냐면 내가 그럴 리가 없지만 혹시라도 나도 모르게, 내 자신도 모르는 사이에 누구의 것을 조금이라도 속였거나 압제했거나 뇌물을 받았다면, 그런 사실이 있다면 내가 갚겠노라 라고 말하는 거예요. 세상에 요만큼 일체의 것이 없지만 혹시라도 있다면 내가 갚겠다는 말을 담대하게 하고 있습니다. 이런 인생, 여러분 어떤 마음을 가진 사람이라고 보십니까? 어떤 마음을 가졌기에 이렇게 담대하게 고백할 수 있다고 보십니까? 본문 내용을 보면 이 사무엘은 백성들의 형편이 어떠한지 그들의 소리를 들어주었던 지도자인 것 같습니다. 그들의 요구도 들어주었던 지도자, 항상 백성들에게 관심을 가졌던 지도자, 진정으로 진정으로 부모와 같이 백성들을 사랑했던 지도자가 아닌가라는 생각이 저절로 이렇게 느껴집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지도자가 되면요, 쉽게 오는 유혹들이 있습니다. 여러분, 가장 쉽게 오는 유혹이 뭘까요? 이분 부모만 돼도 쉽게 오는 유혹들이 있습니다. 어떤 자리에 조금만 어떠한 거 한 가지만 맡아도, 여러분이 어떤 부장 하나만 맡아도 오는 유혹이 있습니다. 무엇일까요? 탐욕입니다. 탐욕. 잘해보려는 탐욕, 여러 가지 탐욕이 있습니다. 그러나 이렇게 쉽게 다가오는 탐욕을 이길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귀를 열어 한번 들어보십시오. 디모데후서 이 장 이십 절과 이십이 절을 한번 받들어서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큰 집에는 금그릇과 은그릇뿐 아니라 나무 그릇과 질그릇도 있어 귀하게 쓰는 것도 있고 천하게 쓰이는 것도 있나니, 그러므로 누구든지 이런 것에서 자기를 깨끗하게 하면 귀히 쓰는 그릇이 되어 거룩하고 주인의 쓰임에 합당하며 모든 선한 일에 준비함이 되리라. 아멘. 맞습니다. 금그릇이든 은그릇이든 나무그릇이든 질그릇이든 상관없습니다. 여러분이 정말 깨끗하게 여러분 자신을 사용하면, 어떤 그릇이든 상관없이 사용하면 하나님은 귀히 쓰는 그릇이라고 말씀합니다. 거룩하고 주인의 쓰임에 합당하며 모든 선한 일을 준비함에 합당한 사람이라고 말하는 것이에요. 사랑하는 여러분, 내가 금을 갖고 있는가, 내가 어떤 위치에 있는가 중요한 게 아니에요. 여러분이 어떤 자세로 살아가고 있는가 너무나 중요하다는 것이에요. 사랑하는 우리 성도님들 모두가 하나님 앞에서도 우리 자녀들 앞에서도 사람들 앞에서도 한 점 부끄러움이 없는 삶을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물론 우리 인생을 살아가다 보면 잘 될 때도 있고 안 될 때도 있습니다. 때로는 명예를 얻을 때도 있고 때로는 그 위치에서 어쩌다가 뭐 하나 실수해서 탁 내리쳐서 이인자로 살아갈 때도 있지요. 이게 바로 인생인 것 같습니다. 마치 씨름, 씨름처럼 한번 뒤집어 엎어놓고 나면, 지고 나면 또다시 내가 발 한번 탁 걷어서 쫙 엎고 나면 다시 이기고, 참 게임과 같아요, 인생이. 그런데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설교 준비를 하면서 십계명을 갑자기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바다를 쭉 보다 보니까 십계명. 그렇구나. 하나님이 이렇게 이렇게 하셨고, 아, 이것이 바로 이것이네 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것이 무엇이냐면 십계명 중에 도둑질하지 말라, 내 이웃의 것을 탐내지 말라, 이 두 가지가 있는데요. 이 두 가지만 잘 지키면 하나님을 잘 경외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 말씀에도 잘 순종할 수 있다고 봅니다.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며 살게 될 걸로 저는 믿습니다. 왜냐하면 여러분들 보세요. 남의 것을 도둑질하는 것, 이 도둑질하는 사람이 어떻게 탐심을 버릴 수가 있겠습니까? 어떻게 상대를 사랑할 수 있겠습니까? 어떻게, 어떻게 하나님을 제대로 섬길 수 있겠습니까? 이 두 가지만 잘해도 상대방도 사랑할 수 있고 넉넉할 수 있고 손이 깨끗한 삶을 살 수가 있다고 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러한 생활을 위해서 먼저 우리가 해야 될 것이 있습니다. 여러분의 마음을 좀 열어보십시오. 그리고 가장 가까운 남편과 아내의 말에 좀 귀를 열어서 들어보십시오. 목회자는 성도의 말을, 성도는 목회자의 말을 마음에 좀 열고 들어야 하겠습니다. 이것이 가장 기초입니다. 오늘날 참으로 안타까운 일은 우리를 구원하시려고 회복하시려고 주시는 이 주님의 말씀도 인간의 관계 중에 무촌이 누구입니까? 부부 아닙니까? 부부가 서로 하는 말도 일촌이 누구죠? 부모와 자식이잖아요. 부모와 자식의 상간에 부모가 자식에게 하는 말도 믿지 못하는 현상이 참으로 안타까운 현상입니다. 불행한 현상이지요. 마음을 다해서 아무리 말씀을 들고 외쳐도 듣기 싫어합니다.
눈만 여기 보지 마음은 단데 있잖아요. 믿으려 하지 않습니다. 여러분, 여러분의 마음이, 여러분의 말을 이렇게 마음을 다하고 외쳐도 듣지 아니할 때에 어떻든가요? 답답하지 않습니까? 속이 터질 것 같지 않습니까? 아프지 않습니까? 지금 이것이 우리 가정과 교회와 사회와 이 모두의 불행이요, 신앙의 불행인 것 같아요. 사무엘상 삼 장을 보면 사무엘의 말에 권위가 있었던 이유를 찾아볼 수 있습니다. 어렸을 때부터 인생 마지막 날까지 하나님이 그와 함께 하시니 라는 말씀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주님이 여러분과 함께 있으면, 여러분이 주님과 함께 이렇게 동행하고 살아간다면 하나님이 하시기 때문에 여러분은 청렴 결백한 삶, 지도자로서 올바른 삶, 깨끗한 인생의 삶, 잘되는 삶을 살게 될 줄로 믿습니다. 바울 사도가 고린도 성도들에게 이렇게 말했습니다. 내가 그리스도를 본받는 자 된 것 같이 너희는 나를 본받는 자 되라. 참 멋진 인생을 살았겠죠. 그러니까 본받는 자 되라. 내가 그리스도를 본받는 자 같이, 우리가 그리스도를 본받으면요, 당연히 나를 좀 본받는 자 말하지 않아도 상대방이 다 배우려고 합니다. 나의 인생의 모델, 나의 신앙의 모델이 저 사람이야 라는 말을 듣게 되어 있습니다. 너희가 모든 일에 나를 기억하고 또 내가 너희에게 전하여 준 대로 그 유전을 너희가 지킴으로 너희를 칭찬한다고 했어요. 고린도 교인들이 지금 바울 사도가 전해준 그 말씀대로 행했던 거예요. 그러다 보니 칭찬하노라 하고 있습니다. 올 한 해 동안 우리 한마음교회가 두 가지만 행하여 보십시다. 두 가지만. 하나는 우리의 삶의 초점을 그리스도께 맞추는 것입니다. 주님이 왜 이 땅에 오셨는지 그러면 우리가 영으로 깨닫고 영의 삶을 살 수 있는 줄로 믿습니다. 또 다른 하나는 상대를 진심으로, 진심을 가지고 칭찬하는 삶입니다. 진심을 가지고, 그 립 서비스 말고 진심을 가지고 내가 너에게 전하여 준 대로 그 전통을 너희가 지킴으로 칭찬하노라 라고 했습니다. 여러분, 칭찬하는 사람이요, 진정이 없다면, 칭찬할 만한 정말 그런 모범이 없다면 칭찬을 해봐야 효과가 없어요. 저 사람 괜히 나를 저렇게 말하는 거야. 아우, 쓸데없는 소리야 라고 하지요. 칭찬받을 만해야 내가 칭찬할 때에 진심으로 받게 되고 진짜로 기분이 좋잖아요. 내가 이런 사람이 되어야겠다 이러지 않습니까?
사실 우리 어떤 사람들은 입에서 말만 나오면 상대방을 깎아내리고 기를 죽이는 사람일지라도 그 사람의 좋은 점을 찾을 수 있습니다. 그 사람에게도 좋은 점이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좋은 점을 찾아서 진심을 다해서 칭찬하십시다. 바울 사도가 이렇게 칭찬할 수 있었던 것은 왜 이렇게 할 수 있었을까요? 다메섹에서 예수님을 만난 후에 자신이 예수 믿기 전에 그런대로 괜찮은 존재라고 생각하고 산 것이 교만이었다는 것을 깨달은 것입니다. 그, 그것이 바로 교만이었다는 것을 몰랐기 때문에 얼마나 많은 사람들에게 내 자신이 거친돌이 되었는지 철저하게 깨달았기 때문에 그때부터서 사람들의 내가 디딤돌로 쓰임받는 인생을 살아야겠다 새롭게 결단을 한 것입니다. 이렇게 결단하고 이 생각을 잊지 않냐고 살아봤더니 진정으로 사람을 세우는 사람이 되었던 것이에요. 이걸 실제로 경험하기 때문에 담대하게 고린도 교인을 향하여 칭찬하게 된 줄로 믿습니다. 이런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 성도님 각자에게 정말 좋은 은사들을 주셨습니다. 좋은 달란트를 주셨어요. 사랑하는 여러분, 정말 여러분이 가진 달란트대로 분량대로 열어서 사용하십시오. 열어서 사용해 보십시오. 그러나 사용하시되 요구를 들어주더라도 사용하시더라도 무엇인가 돌아올 것을 생각하지 마십시오. 뭔가 돌아온다는 것이 벌써 탐심이에요. 우리 마음에 부정이 있다면 조그만 거라도 과감히 멀리 하십시오. 순수한 삶, 정말 순수한 사랑으로 도리어 상대를 높이는 삶을 사시기를 축원합니다. 두 번째로는 하나님과 사람들로부터 인정받는 삶을 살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누구에게 인정받는다는 것 참으로 행복한 일이죠. 여러분들 인정 많이 받아보셨을 것 같아요. 저희가 볼 때는. 인정받으면요, 행복해요. 일단은. 행복하고 마음이 참 편하지요. 여러분이 어디서든지 인정받을 수 있다면 분명 여러분에게서 풍겨 나오는 영적인 권위가 있기 때문입니다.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누구에서 인정을 받는다면 어, 나에게 풍겨 나오는 무엇인가 좋은 점이 있구나. 여러분 자신에게 상을 주어 보십시오. 사무엘 인생을 통하여 가장 두드러지게 나타난 특징이 있다면 무엇이라고 여러분 생각하십니까? 어떤 상황에서도 사무엘은 기도했습니다. 기도. 이십삼 절과 이십사 절 말씀을 받들어 합독하겠습니다.
시작. 나는 너희를 위하여 기도하기를 쉬는 죄를 여호와 앞에 결단코 범하지 아니하고 선하고 의로운 길을 너희에게 가르칠 것인즉 너희는 여호와께서 너희를 위하여 행하신 그 큰 일을 생각하여 오직 그를 경외하며 너희의 마음을 다하여 진실이 섬기라. 아멘. 여러분들, 말씀을 읽기만 해도 우리 중심에 하나님이 있는가, 하나님을 경외하는가, 이 문제를 찾을 수가 있지요. 참 찾을 수가 있습니다. 사무엘은 기도로 이 생활에 된, 생활화된 사람입니다. 늘 어디서나. 그렇지 않고서는 청년 결백한 지도자, 존경받는 지도자 쉽지 않습니다. 이러한 사람에게 있는 것은 주로 무엇입니까? 하나님이 있습니다. 이러한 사람들에게는 하나님이 있습니다. 열심히 기도한 사람에게는 하나님이 있기 때문에 변화가 일어날 수밖에 없고 깨끗하게 살아갈 수 있는 확률이 훨씬 높습니다. 그러하기에 온 나라와 온 백성을 위하여 중보 기도를 쉬지 않겠다고 담대히 말할 수가 있는 줄 믿습니다. 여호와 앞에 결단코 범죄치 아니한다고, 선하고 의로운 길을 너에게 가르칠 것이라고, 가르쳤다고 이렇게 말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영적 권위라고 저는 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들에게 이런 영적 권위가 있기를 축원합니다. 하나님의 권위를 가진 힘, 영적 권위. 여러분, 호흡하듯이 기도하는 사람, 하나님은 결국 이 사람을 하나님의 능력을 주십니다. 축복으로 형통케 하심을 잊지 마시기를 축원합니다. 그리하여서 이걸 잊지 아니하고 여러분의 무릎이 낙타 무릎이 되기까지, 낙타 무릎이 되기까지 기도하는 성도들 되십시오. 기도해 보십시오. 여러분, 사무엘은 기도를 통하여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나갔던 지도자가 되었습니다. 그러하게 이렇게 담대하게 마지막 말을 멋지게 마무리하고 인생을 마치지 않았습니까? 여호와께서 너희를 위하여 행하신 큰 일을 생각하여 란 이 말씀은요, 오늘 본문에서 언급한 하나님의 모든 위대한, 위대한 구역, 이 구원 사역을 가리키는 뜻입니다. 가리키는 말입니다. 기도가 여러분에게 살아있다면 결단코 여러분 한 사람이 천을 이룰 것입니다. 믿으시기를 축원합니다. 우리 이 약한 자가, 여러분의 이 약한 한 사람이 강국을 이루도록 하나님께서 속히 이루신다고 이사야서 육십 장 이십이 절에 말씀해 주셨지 않습니까? 사랑하는 여러분, 내 한 사람이 천을 이루겠고 내 약한 자가 강국을 이룰 것이니 내가 기도가 살아있다면 하나님이 나를 통하여 속히 이룰 것이라, 이 약속의 말씀을 붙들고 하루하루를 살아가는 여러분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그 결과로 사랑하는 성도님 모두가 사무엘과 같이 하나님의 교회에도 또한 가정에도 사업장에도 이 세대에 없어서는 안 될 인물로 하나님으로부터 이루어지는 하나님의 권위가 여러분을 통하여 나타나게 되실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리하여서 작년보다 더 많은 것을 이루시고 더 많은 복이, 정말 복음의 복이 온 주위에 심겨지고 하나님 나라가 확장되어지는, 여러분을 통해 확장되어지는 주님의 평안이 더해가시기를 축원합니다. 이를 위해서 우리가 첫 번째로 해야 될 게 있습니다. 사람들의 요구를 들어주되 청년 결백한 삶을 사십시다. 두 번째로는 하나님과 사람들로부터 인정받도록 기도하는 사람. 오직 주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을 경외하는 삶을 살아가십시다. 그리하여서 가정과 우리 한마음교회와 이 사회에 하나님의 공의와 정의를 베푸는 하나님 나라의 대사가 되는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드립니다. 소원합니다. 오늘 말씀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잘 받아서 하나님 올 새해에 사무엘과 같이 기도가 끊어지지 아니하고 주님을 경외함이 아버지 하나님 끊어지지 않는 우리 성도의 삶이 되어서 하나님 이 한 사람을 통하여 우리 성도 한 사람을 통하여 천을 이루고 하나님 약한 저 성도를 통하여 강국을 이루는 주 여호와의 하시는 일을 보는 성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감사드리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